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7장 9절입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오늘 설교의 제목은 실패 속에 피는 신앙의 꽃 이란 내용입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언약은 단도직입적으로 표현한다면 아들을 낳겠다는 약속입니다. 정상적인 사람에게 있어서 아들을 낳겠다는 것은 약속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연적으로 부부관계를 가지고 있다면 생기는 현상이기 때문에 약속이고 뭐고 명칭을 붙일 필요 없이 발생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에게는 이 문제가 달랐습니다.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부터 이 부부는 아이를 가질 수 없다는 문제 때문에 그들의 전 인생이 행복할 수 없었습니다. 창세기 11장 29절 30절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 들었으나 아브람의 아내 이름은 사래며 사래는 잉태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이렇게 성경이 거론한다는 것은 이 문제 때문에 성경이 전개된다는 예표입니다. 정말 그랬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래는 여호와 하나님이 후손을 낳게 해준다는 약속에 의해 그들이 잘 살고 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가나안 땅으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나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는, 아이고 죄송합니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런데 이런 약속이 성취되기도 전에 아브라함과 사래에게 엄청난 시련이 다가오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래가 가나안 땅에 깊이 정착하기도 전에 그 땅에 기근이 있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12장 10절 그 땅에 기근이 있으므로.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당시 세계 최고의 도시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으로 오게 했다면 가나안은 갈대아 우르보다는 더 낫지는 못할 망정 비슷하거나 아니면 약간만 못할 정도였어야 했는데, 그런데 이건 먹을 것조차 없는 기근이 만연한 땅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건은 의도적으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래가 당신 하나님과의 약속을 얼마나 심도 있게 마음에 간직하고 있는가를 시험해 보는 것임을 즉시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의 힌트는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 가나안으로 오는 도중 상당히 많은 위기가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도 자기 아내가 미인이라 자기 목숨이 위태롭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레 아브라함의 뇌리에 기근으로 인해 벌어지게 되는 그 수많은 근심 걱정거리 가운데 유독 특출나게 이런 생각을 왜 깊게 가지게 되었을까요? 창세기 12장 11절 12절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를 때에 그 아내 사래더러 말하되 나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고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전혀 생각지도 않은 이런 엉뚱한 생각이 왜 아브라함 뇌리를 온통 사로잡고 있었을까요? 그것을 통해 하나님은 당신과 아브라함 부부가 맺은 후손에 대한 약속을 얼마나 굳건히 신뢰하고 있는가를 표출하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창세기 12장 13절 원컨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대로 인하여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인하여 보존하겠노라 하니라. 아브라함은 이런 대책을 세우면 안 되었습니다. 그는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에게 언약하신 자녀를 주시겠다는 약속하에 그 약속을 굳게 믿고 하나님이 분명 돌보실 것을 확신해야 했습니다.
만약 누이라 했다가 그의 아내가 애굽 왕에게 끌려가는 일이 발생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동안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까지 온 이유가 헛되게 되는 게 아닌가요? 아닌가요? 차라리 기근에, 이럴 바에는 차라리 기근에 애굽에 오지 말고 가나안에서 굶어 죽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12장 14절 15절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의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대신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취하여 드린지라. 얼마나 예쁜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성경적으로는 대단히 예쁜 것 같았습니다. 이처럼 여호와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맺은 언약을 그 굳기가 취약하기 이를 데 없는 약속이었습니다. 이후에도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허약하기 이를 데 없었습니다. 창세기 15장 2절 아브라함이 가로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리이까? 나는 무자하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엘리에셀이니이다. 이처럼 너무 오랜 기간 자식이 없자 아브라함은 그의 충실한 종 엘리에셀을 양자로 삼으려고 하지를 않았습니까? 창세기 16장 15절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으매 사래 대신 첩을 들여 사생아 이스마엘을 낳지를 않았습니까? 하여간 인간 세상에서 아들을 갖기 위해 벌어질 수 있는 실수는 아브라함은 모두 다 행동으로 옮긴 것입니다. 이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내가 사래를 통해 네게 아들을 낳게 해주겠다는 나와 너와의 언약의 약속을 지킬 수 있냐라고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장면은 처음 언약의 장면이 아니라 그 언약을 어기고 할 수 있는 실수는 다 해본 실패자 아브라함에게 묻는 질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무게감은 평범한 사람은 느끼지 못하는 대단히 엄청나게 무거운 질문입니다.
그런데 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실수와 실패의 연속인 아브라함을 끝까지 붙잡고 그 언약을 지키려고 하시는지요? 언약을 확고하게 지킬 수 있는 다른 사람으로 체인지해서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이란 엄청난 분이 왜 아브라함과 사래라는 하찮은 일반적 가정의 아들에 대해 그렇게 관심이 출중하시는가요? 왜 이처럼 사사로운 일에 목숨을 걸고 집착하시는가요? 그 이유는 이 부부를 통해 당신의 전 우주적 구속의 계획을 인간 세계는 물론 천사와 우주 거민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겁쟁이 아브라함과 사래, 이 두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보다 더 중요한 계획이 없을 정말 중요한 사람들이었던 것이었어요. 그러므로 이처럼 실패와 실패를 거듭해 낳은 아들은 일반적 사람들의 일반적 아들이 아니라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원대한 구속사를 예시하는 예표였습니다. 창세기 22장 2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갈대아 우르에서부터 지금까지 아브라함의 생애 평생을 고생고생하며 억지로 얻은 아들, 오직 이 하나만을 위해 살아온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그 아들을 양을 잡아 주께 제사 드리는 것과 똑같이 번제의 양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적혀 있지 않지만 아브라함의 마음은 아마 갈래갈래 찢어졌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기에 아들 이삭을 갖기 전 인간의 권모술수를 다 부렸던 것을 몽땅 버리고 아브라함은 예 하고 단순하게 순종하는 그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렇게 되기까지 과거의 실수들이 약이 되어 그 실수라는 바탕 위에 순종이 올라선 것입니다. 창세기 22장 9절 10절. 아브라함이 그곳에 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더니, 만약 아브라함이 실수를 통하여 순종을 배우지 않았다면 이렇게 엄청난 명령을 순종할 수 있었을까요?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아브라함은 여호와 하나님의 계획을 무사히 완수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22장 12절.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문장이 있습니다. 내가 이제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는구나가 아닙니다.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라고 적혀 있는 것입니다. 주체가 아브라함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비로소 아브라함이 언약을 지킬 수 있음을 아심으로 인해 마음이 놓이심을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58절, 58절을 먼저 읽고 나중에 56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에 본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예수님의 이 언급은 창세기 22장 12절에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는 이 말씀을 기반으로 하신 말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 배우는 교훈이 우리에게 진심으로 다가옴을 보고 있습니다. 그것은 신앙은 실패와 실수를 통해 비로소 하나님의 진리에 다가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실수와 실패가 온전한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굳건히 서게 해 주시는 발판인 것임을 분명하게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패와 실수를 경험하지 못하고서는 결코 믿음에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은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어제 비록 믿음 생활에 실패했을지라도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탕이 되어 오늘 더 나은 신앙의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게 해 주기 때문입니다. 의인은 결코 넘어진 경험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수없이 넘어졌지만 주의 은혜로 또다시 일어나는 사람을 가리켜 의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24장 16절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느니라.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안에서 성공하는 성도분 되시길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